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마틴 루터 킹 주니어, 그의 웅변술에 대해 깊이 파고들 겁니다. 단순한 연설가가 아닌 역사를 바꾼 목소리였죠. 그의 연설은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단순한 웅변가가 아니었어요. 그는 시대의 아픔을 대변했죠. 그의 목소리는 희망, 평등, 그리고 정의를 향한 갈망을 담아 울려 퍼졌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시나요? 킹 목사의 연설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감정을 자극하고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강력한 힘을 지녔습니다. 그의 연설을 듣는 사람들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변화의 주체가 되었죠. 그렇다면 킹 목사의 연설은 왜 그토록 강력했을까요? 그 비밀은 그의 뛰어난 언어 구사력, 감정을 자극하는 스토리텔링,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메시지에 있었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킹 목사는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능했습니다. 그는 비유와 상징을 사용하여 추상적인 개념을 쉽게 전달했죠. 예를 들어, 꿈이라는 단어를 통해 미래에 대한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또한 그는 성경, 역사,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영감을 얻어 연설에 녹여냈습니다. 이는 그의 연설의 깊이와 설득력을 더했습니다. 그의 연설은 단순한 외침이 아닌 깊은 울림을 주는 예술이었죠. 킹 목사의 연설은 즉흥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철저한 준비와 고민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각 연설의 목적, 청중, 그리고 메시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전략적으로 연설을 구성했죠. 그의 연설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청중의 감정을 움직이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 고통, 그리고 희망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청중과의 공감대를 형성했죠. 느껴지시나요? 진심이? 킹 목사는 흑인 인권운동의 중심에서 수많은 위협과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용기와 신념은 그의 연설에 더욱 큰 힘을 실어주었죠. 존경스럽지 않나요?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연설은 킹 목사의 대표작으로 인종차별 없는 세상을 향한 그의 열망을 담고 있습니다. 이 연설은 전 세계적으로 울려 퍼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 연설에서 킹 목사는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나라를 꿈꿨습니다. 그는 이 꿈을 통해 청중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함께 미래를 만들어갈 것을 호소했습니다. 그의 꿈은 아직도 우리에게 울림을 줍니다. 킹 목사의 연설은 단순한 과거의 유산이 아닙니다. 그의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지침이 됩니다. 잊지 말아야 할 그의 가르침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킹 목사의 연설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째, 진심을 담아 말해야 합니다. 둘째, 청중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해야 합니다. 셋째, 명확하고 설득력 있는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 킹 목사는 청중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연설 도중 청중의 반응을 살피고 질문을 던지거나 유머를 사용하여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소통의 중요성을 몸소 보여줬죠. 그는 또한 다양한 수사법을 사용하여 연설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반복, 대조, 은유 등 다양한 기법을 적절히 활용하여 청중의 이해를 돕고 기억에 오래 남도록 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킹 목사의 연설은 흑인 인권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연설은 사람들을 깨우치고 행동하게 만들었으며 결국 인종차별 철폐라는 역사적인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역사를 바꾼 목소리입니다. 하지만 그의 업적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킹 목사의 연설은 전 세계의 인권운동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평화, 정의, 그리고 자유를 위한 투쟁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영원합니다. 킹 목사의 연설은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변화를 위한 강력한 촉매제였습니다. 그의 연설을 통해 사람들은 자신의 권리를 깨닫고 부당한 현실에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변화의 시작이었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킹 목사의 연설을 들어야 할까요? 그 이유는 그의 연설이 우리에게 용기, 희망, 그리고 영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의 연설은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줍니다. 킹 목사는 어둠은 어둠을 쫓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빛만이 할 수 있습니다. 증오는 증오를 쫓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랑만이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의 연설은 우리에게 평화, 정의, 그리고 사랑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그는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갈 것을 촉구합니다. 그의 가르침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킹 목사의 연설은 단순한 역사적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영감을 주는 살아있는 유산입니다. 그의 연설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의 연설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그의 용기, 신념, 그리고 사랑에 감탄하게 됩니다. 그는 우리에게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정의를 위해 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킹 목사는 우리에게 꿈을 꾸십시오. 그리고 그 꿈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는 우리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믿음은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자, 이제 킹 목사의 연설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웠을까요? 우리는 그의 용기, 신념, 그리고 사랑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또한 그의 뛰어난 언어 구사력, 감정을 자극하는 스토리텔링, 그리고 진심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킹 목사의 연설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얻었습니다. 그의 유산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쉴 것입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킹 목사는 단순한 연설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언자였고 지도자였으며 무엇보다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역사를 바꾸었고 그의 유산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킹 목사처럼 자신의 목소리를 내세요. 세상을 향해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고 정의를 위해 싸우십시오. 여러분의 목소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행동하세요. 킹 목사의 연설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그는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켰습니다. 그의 용기는 우리에게도 용기를 줍니다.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가도록 격려합니다. 그의 연설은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줍니다. 그는 증오와 폭력 대신 사랑과 이해를 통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사랑은 우리에게 따뜻함을 전해주고 서로를 포용하도록 이끌어줍니다. 킹 목사의 연설은 우리에게 정의를 말합니다. 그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대우받는 세상을 꿈꿨습니다. 그의 정의감은 우리에게 불의에 맞서 싸우고 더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도록 격려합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연설은 단순한 웅변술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시대정신을 담은 외침이었고 변화를 이끌어낸 힘이었으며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의 연설을 통해 우리는 용기를 얻고 희망을 품고 사랑을 실천하며 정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의 유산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쉴 것입니다. 함께 그의 정신을 이어받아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도 동참해 주실 거죠? 킹 목사의 연설을 분석하고 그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우리는 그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의 행동 하나하나에는 확고한 신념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정말 존경스러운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킹 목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불의에 맞서 싸우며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킹 목사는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잊지 말고 매일매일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시다.
킹 목사의 연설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떤 세상을 만들고 싶은가? 우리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어떻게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킹 목사의 유산은 우리를 끊임없이 성찰하게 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도록 이끌어주는 등대와 같습니다. 킹 목사의 연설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에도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미래를 향해 나아갈 힘을 줍니다. 그의 메시지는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 숨쉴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마틴 루터 킹 주니어의 연설 능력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그의 연설이 왜 그토록 강력했는지, 그리고 그의 유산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킹 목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킹 목사의 명언 하나를 소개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둠은 어둠을 쫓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빛만이 할 수 있습니다. 증오는 증오를 쫓아낼 수 없습니다. 오직 사랑만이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처럼 우리 모두 사랑과 이해를 통해 세상을 더 밝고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의 노력과 헌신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